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서 6장입니다. 구약성경 1242쪽에 있습니다. 다니엘서 6장의 말씀을 우리 드라마 바이블로 먼저 읽고 그 뒤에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6장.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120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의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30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으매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아멘.
제가 초등학교 한 5학년 때쯤으로 기억하는데요. 저희 누나와 함께 제가 팔씨름을 했었습니다. 그때 아버지께서 심판이 되어주시고 누나와 팔씨름을 했는데 제가 이겼을까요? 졌을까요? 졌습니다. 그러니까 누나한테 팔씨름을 지고 나서 조금 분해하니까 아버지께서 야, 콩 먹으면 이길 수 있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당시 왜냐하면 사실 저는 콩을 되게 싫어했습니다. 아마 아이를 키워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남자아이들이 초등학교 때 콩 좋아하는 경우는 드물 겁니다. 콩을 너무 싫어하니까 아버지께서 겸사겸사 콩도 먹일 겸 또 콩을 먹으면 실제로 우리가 힘이 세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콩을 먹으면 너 내년에 누나 이길 수 있다 해서 그렇게 콩을 싫어하는 제가 1년 동안 정말 콩을 열심히 먹었습니다. 1년 뒤에 팔씨름을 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네, 당연히 이겼습니다. 물론 제가 운동도 했고 했지만 또 콩을 잘 먹은 것 또한 부인할 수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콩의 효능에 대해서 찾아봤거든요. 뭐 디테일한 내용은 다 빼고 아주 단순하게 찾아보면 콩의 닉네임이 뭐냐면 최고의 신데렐라 작물이라고 합니다. 사람의 인생을 한순간에 바꿔주는 그런 작물로 불린다는 거죠. 예컨대 그 안에 있는 식물성 단백질은 농작물의 최고로 많이 들어있고 거의 고기에 필적할 만큼 그런 많은 수준의 높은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죠. 그리고 에콰도르에 가면 면역의 섬이 있다고 하는데 그곳의 특징을 봤더니 콩을 많이 먹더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된장 같은 경우는 심혈관 질환을 줄이고 우리가 항암 치료에 효과가 있고, 또 이 콩 안에 단백질을 먹으면 근육의 힘이 강화되는 그런 일들이 있다 그러죠. 그러니까 콩을 먹었을 때와 안 먹었을 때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콩이 갖고 있는 에너지가 우리에게 전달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그냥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것과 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지는 것 사이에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냥 교회만 열심히 다니는 것, 그것 그렇게 사는 사람과 하나님께서 은혜 부어주셔서 특별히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는 것은 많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성령께서 갖고 있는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말을 만들자면 콩이 최고의 신데렐라 작물이라면 성령 충만함은 최고의 신데렐라의 영적 활동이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이 같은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벨론이 이제 멸망하고 나서 메대와 바사, 바사는 페르시아죠. 이 두 개 나라로 이제 이 두 개 나라가 이곳을 점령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제 메대 왕은 다리오고 바사의 왕은 고레스입니다. 그런데 이 둘 사이는 이모부와 조카 사이죠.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고레스 왕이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페르시아 왕 아니겠습니까? 이 고레스 왕이 다 점령을 했습니다, 실제로는. 그리고 나서 본인은 계속 전쟁에 나가고 그의 이모부, 오늘 본문의 말씀 바로 앞에 보면 5장 30절에 보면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 다리오는 62세였더라. 그러니까 62세 할아버지를 대신 그 메대의 왕으로 올려서 그 지역을 다스릴 수 있도록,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다리오가 이제 메대 왕으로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바벨론도 점령하고 더 땅이 많아지니까 어떤 일이 생길까요, 여러분? 행정적으로 군사적으로 나라를 잘 다스려야 하는 그런 책임 있는 위치에 서게 되죠. 그래서 1절 보면 오늘 고관 120명을 세워서 전국을 통치하게 만들고 2절을 보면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들을 통해서 혼자 다 다스릴 수 없는 곳들을 위임해서 나라를 다스리려 하고 있는 것이죠. 그 중에 다니엘은 세 총리 중에도 으뜸 첫 번째 총리로 삼아서 그를 통해서 일을 하게 하는데 이것이 놀라운 이유는 지금 다니엘의 나이가 몇 살일까요, 여러분? 적어도 80 이상, 많게는 85세로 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그는 이미 관직에서 바벨론에 있을 때 관직에서 물러났던 사람이고 더군다나 이방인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많은 사람들을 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80이 넘은 어르신을, 노인을, 더군다나 자기네 동족 사람이면 배반이 할 일이 없는데 이방인을 세워서 그것도 그 세 명의 총독 중에 총리 중에 가장 높은 자리에 세우게 됐다는 이야기는 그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반역할 수 있는 위치라는 건데 어떻게 그런 자리에 이방인의 80이 넘은 노인을 쓰게 될 수 있었을까요? 이런 상황에서 굳이 다니엘을 쓴다는 것은 사실 모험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리오가 다니엘을 썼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오늘 본문 3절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다니엘을 세울 수밖에 없는 이유, 나이가 많이 들었지만 이방인이었지만 어쩌면 반역의 기미를 보일 수 있는 사람일 수도 있지만 그를 쓸 수밖에 없었던 가장 치명적인 이유는 그가 뛰어난 사람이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가 뛰어났다. 도대체 그렇다면 그가 어떻게 그 나이에 뛰어날 수 있었을까? 오늘 본문은 다니엘이 마음이 민첩했기 때문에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났다, 이렇게 인과관계를 설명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의 마음이 민첩한 것이 그를 여전히 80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남이 도드라지게 만들었고, 그 많은, 자, 여러분 보십시오. 고관만 120명에 총리 셋이면 123명 중에 다니엘을 1등으로 삼을 만큼 그의 뛰어남을 보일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마음이 민첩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럼 도대체 마음이 민첩하다는 게 뭘까? 눈치가 빠르다는 걸까? 다른 사람의 마음을 빨리 헤아린다는 걸까? 이 단어만 보면 마치 인간적인 그런 능력이 탁월해 보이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원문을 그대로 번역하면 여기 마음이라는 단어에 루아흐라는 단어가 쓰였는데 이건 영혼이고 영을 말하죠. 그래서 이걸 그대로 좀 투박하게 표현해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그의 안에 탁월한 영이 있었다. 우리 성경이 좀 번역이 제대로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마음이 민첩하다, 이것만 보면 마치 눈치 빠른 사람처럼 보이지만 원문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의 안에, 그의 내면에 탁월한 영이 있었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그의 안에서 움직이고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다니엘의 마음속에서 그의 안에서 움직이고 있으니 80이 넘은 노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탁월함을 드러낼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의 안에 탁월한 영이 있었다. 이것을 오늘날로 말하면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했다. 그의 안에는 성령께서 움직여서 그의 안에 있는 모든 능력을 폭발적으로 발휘할 수 있게 해주셔서 탁월함을 드러낼 수 있게 해주셨고 많은 사람 앞에 눈에 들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놀라운 이유는 그의 나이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가 지금 몇 살이라고요? 정확한 나이는 헤아릴 수 없겠지만 적어도 80세 이상 된, 많은 학자들은 약 85세의 노인일 것이다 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약 15세부터 85세 이르기까지 약 70년의 시간 동안 그를 따라다녔던 꼬리표가 있습니다. 그의 마음이 민첩했다. 성령으로 충만했다는 것이고, 그는 10대 때부터 85세가 되어서 노년이 되었을 때까지 그의 안에 있는 성령의 충만함이 한순간도 식어졌던 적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성령 충만한 요소가 말씀과 기도임을 신약 성경을 통해 볼 때 그는 나이와 상관없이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영성생활에 진심이었던 사람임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신약에 비슷한 사람들이 나오죠. 누가복음 2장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탄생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그 뒤에 두 사람의 사람이 나오는데 한 사람은 시몬입니다. 시몬에 대해서 누가복음 2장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그가 예수님을 보자마자 달려가서 성령의 감동으로 예수님을 안고 기도하며 찬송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시몬도 나이가 많은 노인이었습니다. 안나가 그 뒤에 이어 나오는데요. 안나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매우 많았더라, 그 뒤에 바로 뒷구절 보면 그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안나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였더라. 몇 살인데요? 30대, 40대 팔팔한 나이, 며칠 굶어도 괜찮을 만큼 에너지가 넘치는 나이가 아니라 84세, 남편도 없어서 홀로 외로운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는 나이. 그러나 성전을 마치 자신의 집처럼 삼고 그 안에서 기도하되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기 위하여 나의 욕망을 절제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기 위하여 아침과 저녁으로 금식하며 기도한 사람이 바로 안나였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니엘과 시몬과 안나의 공통점이 무엇이죠? 나이가 많다? 물론 나이가 많다는 것도 이 세 사람의 공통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이들의 공통점, 가장 치명적인 영적인 공통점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일에 누구보다 진심이었고 사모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의 행동을 통해 구체적으로 드러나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들에게 핑계거리가 없었을까요? 나이를 핑계댈 수 있었을 테고, 건강을 핑계댈 수 있었을 테고, 그 외에도 말만 하면 만들어낼 수 있는 수많은 핑계거리들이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핑계를 앞세우지 않았고 하나님을 향한 은혜를 향한 갈망함, 성령 충만을 향한 영적인 갈망함이 그런 핑계들보다 우선순위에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80대 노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안에 탁월한 영이 있었고 성령이 그 위에 머물러 있었다는 표현이 그들에게 고백될 수 있었고, 나이가 매우 많지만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는 사람이 될 수 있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목사님, 그거는 다니엘이니까 그렇지요. 목사님, 그거는 시몬 안나쯤 되니까 성경이 기록될 만한 사람이니까 그럴 수 있지요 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성경에서 너희들은 범접할 수 없는 이런 다니엘 같은 사람도 있었어, 시몬 같은 사람도 있었어, 안나 같은 사람도 있었어, 이것을 우리에게 말하려고 했던 걸까요, 여러분? 85세 다니엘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의 뛰어남을 말하면서 봐라, 이 사람은 뛰어나지 않느냐라고 말한 것이 그가 가진 재능과 능력, 인맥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의 안에 성령이 충만한 이 탁월한 영의 움직임이 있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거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우리도 성령 충만하면 나이와 상관없이 그 사람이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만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쓰실 수 있다는 것이죠. 성령 충만하면, 성령이 그 위에 머물러 있기만 하면, 하나님 앞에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는 영성생활에 진심인 사람이 되면, 남편이 있든 없든 84세가 되었든 70대가 되었든 성령께서 함께하는 그 사람은 하나님이 주목하고 그 사람을 통해 일하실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과 굳이 우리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 사람은 이런데 나는 왜 이거밖에 안 될까? 그럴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나는 부족하지만, 나의 연약함이 있지만 내 안에 탁월한 영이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지면 나는 나 이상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고의 신데렐라의 영적인 활동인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면 여러분과 저도 언제든지 다니엘처럼 시몬처럼 안나처럼 쓰일 수 있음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갑자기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된다든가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각자 자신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겁니다. 다니엘은 기존에 그가 총리로서 바벨론에서 쓰임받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성령 충만한 가운데 그 자리에서 나이와 상관없이 쓰임받게 되었던 것이고, 시므온과 안나는 특별하게 누가 알아주는 사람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그 예수님의 나타나심을, 예수님의 탄생을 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을 만큼 그 위치에서, 그 상황에서 귀하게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겁니다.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성령 충만하면 갑자기 내가 다니엘처럼 되고, 갑자기 내가 공부를 잘하게 되고, 갑자기 내가 내 전문적인 지식이 뛰어나서 직장에서 승진을 하게 되고, 사업이 갑자기 잘 되고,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느 자리가 되었든 각각의 사람의 위치에서 성령께서 쓰시는 도구가 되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성령 충만할 때 가정에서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성령이 충만할 때 직장 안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교회 안에서 성령 충만할 때 그분의 모습과 그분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도구로, 성령의 도구로, 통로로 쓰임받기도 하는 것입니다. 특별하게 내 능력이 갑자기 180도 달라져서 뛰어난 사람, 놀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도구로, 축복의 통로로, 은혜의 통로로 쓰임받게 되는 것이죠. 바라기는 저도 여러분도 성령 충만할 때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직장과 여러분의 사업장에서, 또 교회에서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성령께서 쓰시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5월 한 달이 시작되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니엘이 이방인이었고 85세의 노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리오 왕의 마음에 들어서 120명의 고관들을 넘어서고 또 3명의 총리 중에 으뜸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안에 있었던 탁월한 영, 성령의 충만한 사람이었기 때문을 깨닫게 하신 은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도 이 한 달 동안 매일매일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다니엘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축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 성령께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